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부족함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흘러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가족들의 고백이 다윗처럼 내 잔이 넘치나이다 찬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 자녀에게 상을 차려주시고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름을 머리에 부어주시고 내 잔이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원수들을 무릎 꿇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항상 내 잔이 넘치나이다 고백하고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에녹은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천국에 들려 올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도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교제함으로 천국 소망으로 풍성하게 하옵소서. 세상과 사람들과 비교하지 말고 예수님 안에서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고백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가장 가까이 있는 식구들을 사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선한 예수님만 나의 목자로 삼아 부족함이 없는 삶, 내 잔이 넘치는 삶, 성령의 기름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찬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목자이신 성도들은 환경과 여건과 상관없이 나의 잔이 넘치나이다 하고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나 대신 죽으셨습니다. 성령님은 내 마음에 오셨습니다. 지옥 갈 자가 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마귀 자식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님만 원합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